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이 점 육 버전 상반기에 출시된 라파가 합류한 신규 티어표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부터 이번 라파까지 격파 관련 캐릭터들이 연속으로 등장하면서 컨텐츠에서도 상당히 격특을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티어표에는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배제하고 평가를 하긴 하지만 픽률이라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반영이 되고는 합니다. 그런 면에서 티어 변동이 있는 캐릭터들이 몇몇 존재하는데요. 전체적으로 큰 변화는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최신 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우선은 일본 지역 티어표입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일본 지역은 전 티어표 모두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라파만 추가가 되었고요. 천천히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신규 캐릭터인 라파는 혼돈 S티어, 허구 에스에스티어, 종말 S티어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일본 지역에서 평가한 라파를 보면 격특 조합에서 활용되는 약점 격파에 능한 딜러 캐릭터로 평가하며 높은 행동력과 뛰어난 화력으로 허수 약점을 가진 적들을 상대할 때 매우 강력한 캐릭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허나 같은 격특 딜러인 반디나 부트힐이 가진 약점 속성 부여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허수 약점이 없는 적들을 상대한다면 성능이 저하되고 강인성이 잠기는 적들에게는 사용하기 어려워지므로 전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딜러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셨다시피 일본 지역 티어표는 다른 변화가 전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중국 지역 종합 티어표입니다. 신규 캐릭터인 라파는 S티어에 배치가 되었고요. 라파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중 기억에 남는 하나가 영사가 없었다면 조금 더 주목받았을 캐릭터라고 합니다. 원래 격특 조합이 허구 컨텐츠에서 좀 약한 조합이었는데 영사가 들어오면서 그런 점이 사라지게 되고 허구도 만만한 컨텐츠가 되었죠. 그런데 허구의 강점을 가지는 라파가 바로 뒤이어 등장하다 보니까 좀 임팩트가 덜한 느낌이라고 하더군요. 중국 쪽은 대부분 픽률에 의한 티어 변화입니다. 양자 속성을 요구하면서 청작이 좀 올라왔고요. 화염 속성이 요구되면서 게네빈과 불척자가 한 단계씩 올라왔습니다. 순수 성능에 대한 평가로 바뀐 캐릭터는 갤러거와 경류인데요. 우선 경류의 경우에는 어느새 B티어까지 내려왔습니다. 지속적으로 강력한 신규 캐릭터들이 등장하면서 더 이상 경류는 이득을 볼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요. 갤러거는 오히려 한 단계 상승했는데요. 영사 때문에 잠시 밀려났었지만 여전히 높은 픽률과 적은 에스피 소모의 장점을 가진 유용한 캐릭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엔 서양 지역 혼돈의 기억 버전 티어표입니다. 신규 캐릭터인 라파는 A티어에 배치가 되었는데요. 라파의 장점으로는 뛰어난 데미지와 약점 무시 강인성 피해를 꼽을 수 있겠고, 단점으로는 특성에 따른 데미지 편차와 약점 속성 부여가 없다는 점들을 말합니다. 허나 아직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도 덧붙였고요. 지금 혼돈의 기억에는 유사 강인성이 존재하고 적들도 에너지 구슬을 주는 등 약간 너무 라파 접대인지라 그런 부분을 완전 배제하고 좀 냉정하게 티어를 준 것 같습니다. 티어 변화가 있는 캐릭터들 중 몇몇이 눈에 띄는데요.
아케론의 경우에는 초구가 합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최상위에 있는 비소조합은 물론 반디조합과 같은 조합 구성의 유연성이나 강력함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Stier로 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추후에 좋은 캐릭터가 더 생긴다면 올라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고요. 블레이드가 한 단계 올라왔습니다. 최근 추공조합의 서브딜러 자리를 획득하면서 성적이 많이 올라왔다고 하고요. 스파클이 A티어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지속피해 조합과 더불어 하이퍼캐리 조합 역시도 픽률과 성적이 상당히 내려와 있기 때문에 스파클 역시도 더 이상 상위권으로 놓기는 어렵다고 하네요. 이 외에는 제레를 비롯해 설이, 하나 같은 캐릭터들이 한 단계씩 하락했습니다. 이번엔 허구 이야기 버전 티어표이고요. 라파는 에스에스 tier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전 지역 공통적으로 라파는 허구에서 최상위권으로 평가받고 있죠. 그리고 아젠티가 다시 에스에스 tier로 올라왔습니다. 한때는 살짝 침체기가 있어서 Stier로 내리기도 했었지만 전체적으로 항상 준수한 성적을 내주고 최근에는 부쩍 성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에스에스 tier로 다시 올렸다고 하고요. 완매가 한 티어 떨어졌습니다. 요거는 예상을 못했는데요. 완매 역시도 좋은 성적을 내는 캐릭터이지만 최근 허구에서 워낙 로빈이 압도적으로 좋다 보니 차이가 꽤 나게 되어서 일시적으로 한 단계 내렸다고 합니다. 이 외에는 경원과 맥택이 한 단계씩 하락했네요. 마지막으로 종말 버전인데요. 이제 며칠 후면 종말도 새로 바뀌기 때문에 이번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고요. 신규 캐릭터인 라파는 에스에스 tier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제가 라파로 이제 매듭이나 광추 등 여러가지 옵션 변화를 좀 살피려고 종말에서 다양한 조합과 세팅으로 플레이해봤는데요. 지금 진짜 좋기는 좋습니다. 뭐 혼돈이 변화되는 것에 따라 티어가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혼돈이랑 너무 잘 맞는 게 아닌가 싶더군요. 혼돈 버전 티어표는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라파는 무난하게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되고요. 혼돈에서 약간의 아쉬움을 허구 그리고 종말에서 넉넉하게 채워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반기에는 신규 캐릭터 없이 복각으로만 이루어지는데요. 최초죠? 저는 그때가 기대되는 게 보통 스타레일의 주 컨텐츠들이 신규 캐릭터들 위주로 구성이 되잖아요. 뭐 이른바 접대라든지 그런 게 있는데 처음으로 신규 캐릭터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컨텐츠가 꾸려질지가 좀 기대되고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새로 티어표가 나오면 그때 또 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